독서토론디베이트논술 전문 토론하는아이들에서 고교학점제에 따른 이천이십팔 대학 입시 변화를 알아보다.
고교학점제로 공부한 학생들이 치르는 이십팔 학년부터는 고교학점제에 부합하는 입시제도가 필요하다.
최근 이주호 교육부 장관 회견을 보며 예상되는 대학 입시 변화를 정리해봅니다.
현 대입 변화 필연성은?
이십오 년 고교학점제와 현 대입 제도는 상충합니다. 현재 수능 형태 대입이 지속되면 학생들이 진로 적성을 위한 과목 선택이 아닌 수능 과목 위주로 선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대입 제도가 고교학점제 성공 여부를 가르게 되는데요. 현재 수능은 그 한계점에 다다랐다는 평입니다. 비판적 사고와 창의성을 기르는 데 목표를 두었던 초기 수능이 한계 도달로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재 예상할 수 있는 대입 변화 형태는?
객관식 선다형 수능에서 서논술형 평가가 가미되어 논술형 수능이 유력해 보입니다. 이런 수능은 대입 자격만 평가하는 자격고사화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수시에서는 학종과 교과 전형이 통합되고 정시에서는 수능 전형 교과평가가 도입이 될 것입니다.
가장 바람직한 대입 형태는?
현 입시 및 교육 현장 전문가 의견에 따르면 학종이 고교학점제에 가장 부합하는 입시 형태라고 합니다. 교과의 면접 반영 또는 서류 정성 평가가 반영될 것입니다. 수능으로는 고교 졸업과 대입 자격만 확인하고 세부 전형은 대학 자율에 맡겨야 합니다. 대학별 논술 구술 면접으로 관련 전공 우수 학생을 뽑는 게 바람직합니다. 학생이 원하는 과목을 자율적으로 선택해 들을 수 있는 고교학점제, 준비 부족 등을 이유로 논란이 많았습니다. 그중 가장 우려했던 강사 문제, 교실 문제 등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학생들이 온라인 교육에 익숙해짐으로써 일거에 해소되었는데요. 학생들이 듣고 싶은 필요한 과목 수강을 할 수 있는 온라인 공동학교가 대안으로 제시되어 진행 중입니다.
대입 변화에 어떤 교육이 알맞을까요?
주입식 암기식 학습으로 수용적 두뇌로 만드는 교육에서 탈출, 조사탐구, 토론글쓰기, 발표질의형 학습으로 창의성을 갖춘 활용적 두뇌로 성장하도록 이끌어줘야 합니다. 대입은 물론 기업에서도 인재를 뽑을 때도 같은 점수를 받은 사람이라면 수용적 두뇌보다는 창의성이 높은 활용적 두뇌형을 뽑게 되는 것은 기본, 중요한 건 두뇌사고 습관은 어릴 때 몸에 배고 그게 평생 간다는 점입니다. 가능하면 어릴 때부터 조사탐구, 토론 글쓰기, 발표질의형 습관을 길러주는 게 최고의 교육입니다.
토론하는 아이들이 추천하는 공부지능 기르기. 호기심, 관찰, 문제 발견, 탐구, 토론, 문제 해결과 새로운 지식 생산, 쓰기로 정리, 인내심, 끈기, 과제 수행이지.